대한민국 최고의 방송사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HBS의 레드카펫을 밟으며 엄청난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는
좋습니다. 한번 봐주시고요. 아, 좋습니다. 이름 그대로 정말 한떨기 꽃 같으신데요.
올해의 연기의 신,
올해 연기 대상을 거머쥘 가장 유력한 후보죠. 그야말로 하늘이 내린 배우 천모란 씨입니다.
신이 빚은 배우인 그녀는 하루아침에
천모란 씨, 당신이 죽인 겁니까?
살인사건 용의자가 되어버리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네이버 웹툰 선녀외전 시작합니다.
아주 먼 옛날 깊은 두메산골에 한 나무꾼이 살았어요. 성실하고 착한 그는 어느 날 사냥꾼에게 쫓기던 불쌍한 사슴을 숨겨주었지요. 사슴은 그 답례로 선녀와 결혼하는 법을 알려주었어요. 목욕하는 선녀의 날개옷을 훔쳐라. 선녀는 날개옷 없인 하늘나라로 돌아갈 수 없으니 아이 셋을 낳아야 옷을 돌려주겠다고 해 나무꾼은 몹시 기뻐하며 헐레벌떡 선녀들의 연못으로 가 목욕 중이던 한 선녀의 날개옷을 훔쳤습니다. 그리고 갈 곳 잃은 선녀는
22년 12월 31일
짠하자. 짠!
새로운 해가 뜨기 2시간 전 미성년자들이 술집 앞에 줄을 설 때쯤
이것만 마시고 내년부터 금주다.
네 그 소리 3년째다.
와, 우리 몇 병을 마신 거임? <laughs>
성인들의 술잔은 비워지고
여기 가게 TV는 연기 대상 안 틀어주나?
그들은 세 번째 자리를 찾기 시작합니다.
어우, 추워. 3차 뭐 먹을래? 소주? 맥주? 일단 다들 폰 켜. 개추우니까 빨리 검색해서 가게 찾아.
뭐라고 쳐?
효빈로 로데오 거리 어쩌고 해서 찾아봐.
하지만 그들의 휴대폰에서
와, 실검에 연기 대상 천모란 있네. 하긴 대상은 무조건.
불길한 사이렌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깜짝아! 뭐야? 내 폰에서도 울려.
재난문자 알림음은 도로를 가득 채우고
아니, 이 거리 전체에서 괴기?
평화로웠던 거리는 순식간에
로데오 거리라면 여기잖아?
효빈 빌딩이 어디야? 저 건물인가 본데.
지옥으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뒤로 물러나세요! 거기 사진 찍으면 안 돼요! 나오세요!
10명의 목숨을 가져간
헐, 어떡해. 아까 형사들 대화 들었는데 여기서 10명 죽었대. 범인 아직 못 잡았던데 어떡해?
극악무도한 범인의 정체는
인간들이랑 똑같이 생겨서 우리같이 평범한 사람은 절대 구분 못한다던데.
인간들과 똑같이 생긴 괴기들이었습니다.
하여튼 경찰이 문제라니까. 그런 쓰레기들.
경찰이 문제라는 남자 옆으로
빨리 싹 다 안 죽이고 뭐해? 아! 괜찮으세요?
차은우 뺨치는 잘생긴 남자가 나타나는데
죄송합니다. 좀 급해서. 와, 말 연예인? 귀 못 봤냐? 100% 운동 쪽이다.
저 얼굴로 운동을 왜 해?
다 가지고 싶었나 보지.
그 남자가 향하는 곳은
어? 근데 저 사람 왜 효빈 빌딩 쪽으로 가지?
처참한 사건이 발생한 곳이었죠.
3층에서 사망자가 추가 발견됐습니다. 얼룩으로 봐선 화재가 아니라 괴기한테 공격받아 사망한 것 같고요.
그렇게 그곳에선
아, 피해자 계속 나오는데 이 양반 왜 안 와? 아, 빨리 끝내고 훌루나 대상 타는 거 보러 가야 하는데.
경찰들이 사건의 퍼즐을 맞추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고 모든 것을 다 가진 남자는
양반 오셨다 임마. 차 댈 수가 없어서 멀리 주차하고 걸어오느라 늦었다. 인파 통제 안 했어?
경찰 사제하였습니다.
번화가라 사람이 너무 몰립니다. 자정이 얼마 안 남아서 인파가 점점 늘어나서요.
10년 전부터 우후죽순 늘어나 인류를 공포에 떨게 하고 있는 괴기들은 귀귀에 감염된 인간들이었고,
하긴 이 인력으로는 감당 안 되지. 요즘은 긴급 문자 받아도 그냥 무시하더라.
대책팀 팀원들처럼
인력, 어쩔 수 없죠.
괴기의 저항력을 가진 소수를 제외하고
저처럼 조금이라도 저항력 있는 사람 거의 없고,
대다수의 인간은 괴기에 맞설 수 없기 때문에 당연히 인력이 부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팀장님처럼 완전 남다른 케이스는.
그런데 그때 사제아는 무언가를 보게 되는데,
잠깐, 사람들 빨리 해산시켜야겠어. 불지른 괴기. 아직 이 근처에 있는 것 같다.
괴기들은 인간의 모습으로 인간들 사이에 섞여 있었으며 현대사회는 서로에 대한 불신에 휩싸이고 있었고,
자기는 인간 맞지?
그거 무슨 뜻이야? 지금 나 의심하는 거야?
괴기보다도 그 불신이
아니, 우리 만난 지 2달밖에 안 됐으니까. 근데 왜 정색해?
더 큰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었죠.
그냥 농담인데 네가 그러니까 좀 이상하다.
그러는 너는 왜 나 갑자기 몰아가? 너야말로!
괴기에게 공격당한 시체의 공통적인 특징은 얼룩이 있었으며 그 고통이 어떤지는 알려진 바가 없는데, 그 이유는 생존자가 지금까지 단 한 명도 없을 만큼 말 그대로 공포의 존재였죠. 무차별적인 공포 속에서도 안전한 인간을 가려내 여자친구를 만들려는 사람들을 이해할 수 없는 나는 솔로 사제아 팀장은 그 순간 무언가를 보게 되는데,
어? 뭐야? 동식아! 저기 방향에 뭐가 있지?
그 무언가가 향한 곳은
에? 갑자기? 저기 HBS 사옥 방향일걸요?
방송국이었습니다.
방송국? 그럴리가. 방금 저쪽으로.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사제아 팀장님, 빨리 복귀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방송국에서 사건이 일어났다며
HBS 시상식 생방 도중에
급하게 호출하는 전화였죠.
괴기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그 용의자는
그런데 그 용의자가...
연기 대상의 유력한 후보 천모란이었습니다.
천모란 씨, 당신이 죽인 겁니까?
용의자가 탑스타인 만큼
인터뷰 부탁드립니다!
경찰서 앞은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취조는 언제쯤 끝나는 겁니까?
시장통이 되어가고 있었고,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사람들 사이에는
배우 천모란이 인간이 아니라는 게 확실합니까?
천모란이 인간이 아닌 괴기라는 소문이 돌 수밖에 없었죠.
팀장님 오셨습니까? 효빈 빌딩에서 여기까지 뛰어왔냐?
어떻게 됐는데요? 양호해줘.
그래, 안 들리는구나. 뭐 사팀장도 왔으니 일단 지켜보자고. 사팀장은 눈이 좀 밝잖아.
그렇게 제아는 취조실로 들어가는데
어?
놀라서 입을 다물지 못해버립니다.
선녀? 진짜 천상계였어?
그리고 그렇게 취조가 시작되는데
안녕하세요. 저 형사님 맞으시죠?
입을 열지 않고 있었던 천모란은 자신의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계속 기다렸어요. 함부로 말했다가 얘기가 어떻게 퍼질지 몰라서. 제 얘기 한 번만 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30분 전 연기 대상 일부를 마치고 잠시 쉬고 있었던 천모란은 3년차 배우 희연을 보고 이상함을 직감하는데,
왜 이렇게 안절부절 못하지? 왜 그래요, 희연 씨? 어디 불편해요?
아, 선배님. 별거 아니에요. 긴장했는지 속이 좀.
그래요. 마침 나도 좀 갑갑했는데 같이 바람 좀 쐬고 와요.
데뷔 초에 겪어본 일을 생각하며 그녀를 옥상으로 데려갔고,
아, 야경 예쁘다. 저 연기는 뭐지? 어디 빌딩 불났나? 시원하긴 한데 금방 추워지겠다. 감기 걸리면 안 되니까 5분만 있다 바로 들어가요.
그리고 그곳에서
선배님, 감사해요. 저 여기 올 수 있게 힘써주신 거 선배님이라고 들었어요. 덕분에 시상식에도 와보고 정말 감사해요.
<laughs> 힘쓴 건 맞지만 전적으로 제 덕은 아니에요. 희연 씨한테도 스타성이 있으니 여기 오게 된 거죠. 앞으로는 더 잘 될 거예요.
희연은 무언가를 무겁게 말하기 시작합니다.
선배님, 사실 드릴 말씀 있어요. 사실은 제가 저번에 이상한 걸 봤는데 선배님 곁에 그...
하지만 그 순간
이게 무슨... 선배...
희연은 말을 끝마치지 못하고 쓰러져 버렸고 비명을 들은 사람들은 옥상으로 올라오기 시작했죠.
정말 순식간이었어요. 희연 씨가 죽은 것, 제가 살인자를 몰린 것 전부. 뉴스로만 볼 땐 몰랐죠. 괴기는 무섭구나, 전부 없애야 돼. 그 생각이 전부였는데. 아, 죄송해요. 갑자기 눈물이. 혹시 휴지 좀 빌릴 수 있을까요?
그렇게 재하는 휴지를 가지러 나가는데,
저 팀장님, 급히 드릴 말씀이. 천모란 최대한 빨리 귀가 조치하셔야 하겠습니다. 사건이 사건이라 지금 밖에 인파가 엄청납니다. 기자며 카메라맨에 왜 너튜버들까지.
괴기는 현장에서 즉결 처분하거나 감별이 필요한 경우에는 포획해야 하지만 어찌된 일인지 귀가 조치를 하라는 윗선의 명령이 떨어지는데 그 이유는
서장님, 아 조금 진정하시고 취조 끝나자마자 바로 수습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무려 경찰서장이 직접 전화를 해
미쳤어? 아, 뭐 끝날 때까지 기다리겠다 이거야? 내 말 뭘로 들었어? 지금 당장 가서 멈추라고. 천모란 거기서 지금 당장 빼내야 된다고.
당장 경찰서에서 빼내라는 지시가 떨어진 것이었죠.
아 예, 알겠습니다.
그 시각 혼자 취조실에 남겨져 있었던 천모란은 마음속 깊이 참을인을 새기고 있었는데,
안 돼. 안 돼. 지금은 안 돼. 참아야 돼. 이 짓거리 할 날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
그렇게 그녀는 용의선상에서 벗어나 경찰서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고,
언니!
언니, 괜찮으세요? 춥지 않으세요? 이거 덮으세요.
아마 한 번 더 출석하셔야 할 겁니다. 용의자가 아니라 참고인으로 오시는 거지만요. 수사 진행되는 대로 업데이트 해드릴 테니 핸드폰 번호, 매니저분 아니면 회사 번호 주시면 됩니다.
아니에요. 제 후배 관련된 사건이니 제 번호 드릴...
그리고 그곳에서
뭐지? 지금 언뜻 피 냄새 같은 게.
우연히 사제하는 피냄새를 맡게 되었고,
괜찮으십니까? 잡아서 다행.
형사님, 우리 어디서 만난 적 있나요?
천모란의 당황스러운 말에
예? 없는데요?
말을 더듬기 시작했죠.
아, 그런가요? 실례했네요.
하지만 이상한 느낌은 사제아뿐만이 아니었고,
그냥 뭔가 느낌이 좀 익숙해서.
그렇게 퇴근 시간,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아라. 신년의 당직 파이팅하고 팀장님도 많이 받으십시오.
천모란의 미모와 오늘 있었던 일을 되짚으며 집으로 걸어가는 제아. 하지만 아까 봤던 그것이 눈앞에 다시 나타나게 되죠. 그리고 그 순간 어디선가 비명소리가 들리는데
제발, 제발.
그곳에는 충격적이게도 천모란이 있었습니다.
어? 형사님?
그리고 그녀는 아까 봤던 조신한 여자가 아니었죠.
아, 고민되네. 저건 죽이기엔 얼굴이 아까운데.
그녀의 정체는
하긴 뭐 껍데기가 예쁘면 뭘 하나.
날개옷을 잃어버리고
하여튼 예나 지금이나 참 여전해.
999년 동안 이승에서 옷을 찾고 있는
어떻게 이 새끼들은 천년이 지나도 스토킹이 기본 옵션인지.
선녀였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새해가 되며 오늘은 선녀가 인간 세상에 갇힌 지 1000년째 되는 날이었죠.
선녀가 다 보이네.
그리고 제아의 한마디에 갑자기 표정이 굳어져 버리는 천모란.
너 지금 뭐라고 했니?
천모란이 인간이 아니었다니.
그녀를 괴기로 생각한 제아는 즉결 처분을 하려 했지만 그녀는 인간이 아니었고,
야, 내가 묻잖아 뭐라고 했는지. 좆빠지게 쳐웃어가면서 살살 구슬려놨더니.
얼굴과는 530도 다른 말솜씨로
하여튼 가만 보면 경찰이란 새끼들이 더하다니까? 일단 기다려. 저놈부터 치고
더 공포스럽게 두 번째로 처리해주겠다고 하죠.
그 다음은 너.
하지만 뛰어난 운동 능력과 특수체질이었던 제아도
어림없는 소리.
일단 기절시켜야 돼. 천모란은 위험해. 마이현도 저 남자도 천모란이 해친 거겠지.
인간이 아닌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어? 해쳐진 쪽이 괴기야?
해쳐진 쪽이 인간이 아닌 괴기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내가 봤던 기운이 저 남자 거였어? 근데 왜 쓰러져 있어?
제아는 천모란의 정체에 대해 다시 한번 혼란이 오기 시작하는데,
어라? 아니 그러면 천모란은 뭔데?
천년 만에 목을 졸려진 천모라는
와, 이 대사가 딱 생각나네. 10년 전에나 유행하던 건데.
화가 끝까지 났고
내 목을 조른 인간은 네가 처음이야 같은 거.
신기한 것을 보여주겠다며
손목은 어떻게 풀었니? 그거 푼 놈 처음 보는데 신기하네.
그렇게 제아는 하나뿐인 목숨을
나도 신기한 거 보여줄까? 존나 재밌을 거야.
아니, 안 볼래. 안 궁금해.
잃을 뻔했지만
공격 중지. 우리 편이다.
사제야 팀장님? 뭔 소리가 들리길래 취객인 줄 알고 왔는데 혼자 뭐하고 계셨습니까?
어이가 없게도 혼자 덩그러니 골목에 놓여져 있었죠.
혼자? 혼자라니! 여기 나 말고 천모란 어디 갔어? 그럼 방금 그건 다 뭐야?
후배들의 이야기는 들리지 않고
근데 저 남자는 누굽니까? 헛것이라도 본 건가? 팀장님! 아니면 팀장님! 대체 정체가 뭐야?
순식간에 사라진 천모라는 한 발짝 떨어져 사제아를 지켜보고 있었죠.
사죄하라고?
인간계에 갇혀 연예인으로 살아가던 선녀 천모라는 제아에게 정체를 들키고 말았고 그와 가까워질수록 잃어버린 날개옷의 행방이 드러나는데 날개옷을 되찾기 위한 21세기 선녀의 피 튀는 복수, 증오, 그리고 사랑 이야기입니다. 그림체 하나만으로도 눈을 사로잡는 작품인 선녀외전은 효빈 작가 특유의 섬세한 눈빛 연출과 분위기 있는 구성, 게다가 몰입감 넘치는 빠른 전개까지 단순한 로맨스가 아니라 운명처럼 얽힌 사람들 사이의 감정이 서서히 드러나는데 한번 보기 시작하면 다음 화를 안 볼 수가 없는 작품이었습니다. 다음 내용은 네이버 웹툰 선녀외전에서 확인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뭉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